왕만원 감사합니다. 피리니 근황?
음.
피리니 근황은 참을 수 없거든요? 근황 한번 봅시다. 감사합니다. 오. 이거 뭔 노래지? 아니! 선생님! 자세가 너무 좋아졌어요. 피아노 치는 손가락 자세가 너무 좋아졌는데요? 아니, 전혀 피아노 치는 이 자세가 어색하지 않아요. 이제 제법 피아노 치는 손이야. 잘한다. 아니야, 이 진짜 깔 게 없어. 왜냐면은 페달링도 깔끔해요. 내가 그때 페달링 얘기했거든. 기억이 나. 혹시 본인이에요? 이거 영도한 사람 본인이에요? 리듬감? 리듬감만 좀 있으면 되겠다. 리듬감 있게 좀 더. 오, 너무 좋다. 진짜 특급 칭찬. 너무 칭찬해요. 이제 여기서 더 발전을 한다면은 딱 하나 남았어. 감정 넣기. 좀 더 이제 피아노와 포르테를 더 표현하기? 강약 조절. 근데 감정 넣는 게 그게 어려웠나? <laughs> 많이 어렵지 않을걸요? 곡을 완전히 숙지를 하면은 그러면은 감정 표현이 돼요. 이 곡을 한번 외워보세요. 외울 정도로 엄청나게 버튼을 누르면 나올 정도로 이 곡이 익숙해지잖아? 그러면 진짜 감정 표현은 그대로 되고 나중에 어떻게 되냐? 그냥 악보만 봐도 감정 표현이 돼.
안녕하세요. 반년 만에 돌아온 피디니 호소인입니다.
<laughs> 호소인이라니.
숑아님 덕분에 피아노를 시작한 게 벌써 5년차를 지나서 어느덧 6년차를 바라보고 있네요.
와, 6년 차예요?
매번 피아노를 시작하게 해주신 숑아님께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아니야, 내가 다 감동이야. 저야말로 감사합니다. 저로 인해서 피아노를 시작했다는 이 말씀이 그 무엇보다 너무나도 감동이고, 아, 진짜 너무 많이 발전하셨고, 감정 넣기만 이제 하면 된다. 피아노와 포르테만 표현을 한다면 내가 정말 얘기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악보도 슬쩍 드렸습니다. 아! 이걸 또 악보를 주셨다고? 잠깐만, 이게 일단은 샵이 3개구만. 악보가 은근 어렵네요? 많이 좀 어려운 악보네요. 한 번에 치기 조금 까다로운데, 이 피아노 포르테가 다 써져 있네.
음.
초견 가야 되나? 아, 이거 어려운데? <laughs> 아, 한번 해볼까? 샵이 3개나 있는데, 도전은 아름다운 것이니까요. 아, 어려운데? 진짜로! 빈말이 아니고 정말 어려운데?
이게 끝인가? 아, 이런 곡이군요. Star. 아니 왜? 아니 저도 초견이어가지고 쉽지 않았는데 이제 감정의 기초는 강약 조절에 거의 모든 게 다 달려있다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초견에 어떻게, 아니 초견부터 내가 감정을 실으라는 건 아니고 악보를 다 외울 정도로 내가 진짜 완전히 근육을 여기다가 다 입력을 시켜놓으면은 그런 감정 조절을 넣는 데 있어서 시도를 할 때가 됐다. 껐다 떴다 비행기를 연주할 때도 이렇게 연주하는 것보다 이렇게 살살 연주하는 거랑 또 다르다고 할 수 있다. 화이팅! 아무튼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멋진 피아노 피린이, 이젠 피린이가 아니다. 피소년? <laughs> 피소년이다. 청소년 됐어.
따봉!
멋있다.